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고급스러운 빈티지 디자인의 검은색 일기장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비밀스러운 이야기들을 안전하게 간직할 수 있는 자물쇠와 바인더 구성에 46% 할인이 적용되어 17,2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4위입니다. 산뜻한 민트색 에스월드 만년 일기장 바인더 다이어리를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31% 할인가로 당신의 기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영아트 공부왕 초등 일기장 10개. 아이들의 생각을 펼치는 즐거운 시작. 좁은 칸 덕분에 부담 없이 매일 꾸준히 일기 쓰기 좋아요. 깜찍한 A타입 디자인이 랜덤으로 도착하여 기대감과 설렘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새 학기 예쁜 그림 일기장으로 즐겁게 시작해요. 펜피아 1000 초등 그림일기 단면 제본노트 5개. 귀여운 캐릭터와 함께 4,000원으로 만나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세련된 아이코닉 다이어리로 소중한 일상을 기록하세요. 43% 할인된 7,630원에 만나보는 데일리 아카이빙 북은 04 Sage green 색상으로 더욱 특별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